오늘 유리 만평 자르기 1일차 도전입니다. 지금은 영업을 나가는 중입니다. 영업을 나가서 오늘 6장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6장 가지고 나와서 공업사 사장님들한테 얼마나 이야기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다가 1등 17억 당첨찍에서 로또를 2장 샀습니다. 당첨되지? 오늘 하루 저는 150평의 유리를 만들었습니다. 큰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실리콘을 싸놨죠. 오늘 하루 끝!